들리는 OX 퀴즈. 국세기본법 파이널 핵심정리 챕터 1 국세기본법 총론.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AI voice입니다.
다음의 설명 중 옳은 것은 O표, 틀린 것은 X표로 구분하시오.
1번. 국세기본법은 국세에 관한 기본적이고 공통적인 사항을 규정하는 총칙법으로서의 성격과 납세자의 권리 의무 및 권리구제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는 불복 절차법의 성격을 함께 지니고 있다.
O
2번. 국세기본법은 행정심판법과 관세법에 우선하여 적용된다.
X. 국세기본법은 행정심판법에는 우선하여 적용되는 것이나 관세법에는 우선 적용되지 아니한다.
3번. 국세기본법은 내국세에 관한 기본법의 성격을 지니므로 국세기본법에 반하는 세법의 규정이 있는 경우에도 국세기본법이 우선하여 적용된다.
X. 국세에 관하여 세법에 별도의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국세기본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른다. 국기법 제3조 1항.
4번. 국세기본법상 국세란 국가가 부과하는 조세 중 소득세, 법인세, 상속세 및 증여세, 부가가치세, 개별소비세, 주세, 인지세, 증권거래세, 교육세, 교통에너지환경세, 농어촌특별세, 종합부동산세 및 관세를 말한다.
X. 국세기본법상 국세란 지방세, 관세 및 임시수입부가세를 제외한 13가지 내국세만을 말한다.
5번. 세법이란 국세의 종목과 세율을 정하고 있는 법률과 국세징수법, 조세특례제한법, 국제조세조정에 관한 법률, 조세범처벌법 및 조세범처벌 절차법을 말한다.
5.
6번. 국세기본법상 납세 의무자란 세법에 따라 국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로서 국세를 징수하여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를 포함하며 제2차 납세 의무자 및 납세 보증인은 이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X. 징수의무자는 납세의무자에 포함되지 않으며 제2차 납세의무자 및 납세보증인은 납세의무자의 범위에 포함된다.
7번. 가산세는 세법에서 규정하는 의무의 성실한 이행을 확보하기 위하여 세법에 따라 산출한 세액에 가산하여 징수하는 금액을 말하며 해당 의무가 규정된 세법에 해당 국세의 세목으로 한다.
5.
8번. 기획재정부 장관은 효율적인 조세정책의 수립과 조세부담의 형평성 제고를 위하여 매년 해당 연도부터 3개 연도 이상의 기간에 대한 중장기 조세정책 운용 계획을 수립하여야 한다.
X. 중장기조세정책 운용계획은 5개 연도 이상의 기간에 대하여 수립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9번. 국세기본법상 기간을 계산함에 있어서는 초일산입의 원칙을 적용한다.
X. 국세기본법상 기간의 계산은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민법의 규정을 따르고 있으며 민법 규정상 기간의 계산은 초일불산입을 원칙으로 한다.
10번. 세법상 의무이행의 기간을 8월 10일부터 5일간으로 규정하고 있다면 이에 대한 기산일은 8월 11일이 되고 만료일은 8월 15일이 된다.
X. 8월 10일부터 5일이 되는 날은 8월 11일부터 기산하여 5일 후인 8월 15일이나 8월 15일은 광복절로서 공휴일에 해당하므로 그 다음 날인 8월 16일이 기한이 된다.
11번. 우편으로 과세표준신고서, 과세표준수정신고서, 경정청구서 등의 서류를 제출한 경우 우편법에 따른 우편날짜 도장이 찍힌 날, 우편날짜 도장이 찍히지 아니하였거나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해당 서류가 도달한 날에 신고되거나 청구된 것으로 본다.
X. 우편 날짜 도장이 찍히지 아니하였거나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통상 걸리는 배송일수를 기준으로 발송한 날로 인정되는 날에 신고되거나 청구된 것으로 본다.
12번. 신고기한 만료일이나 납부기한 만료일에 국세정보통신망이 정전, 통신상의 장애, 프로그램의 오류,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가동이 정지되어 전자신고나 전자납부를 할 수 없는 경우에는 그 장애가 복구되어 신고 또는 납부할 수 있게 된 날을 기한으로 한다.
X. 그 장애가 복구되어 신고 또는 납부할 수 있게 된 날의 다음 날을 기한으로 한다.
13번. 과세표준 신고 또는 과세표준 수정신고와 관련된 서류 중 수출대금 입금 증명서 등 전자신고 또는 전자청구를 할 때 제출하여야 하는 관련 서류로서 국세청장이 지정하여 고시하는 서류에 대해서는 20일의 범위에서 제출기한을 연장할 수 있다.
X. 전자신고 등을 할 수 없는 실물 서류 등에 대하여는 기한 내에 전자신고 등을 한 후 10일의 범위에서 제출 기한을 연장할 수 있다.
14번. 납세자가 경영하는 사업에 현저한 손실이 발생하거나 부도 또는 도산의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납세 의무에 대한 신고기한을 총 9개월을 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연장할 수 있다.
X. 해당 사유는 국세징수법상 납부기한의 연장 또는 납부고지의 유예 사유에 해당하는 것이며 국세기본법상 신고, 신청, 청구, 그 밖에 서류의 제출 또는 통지기한의 연장에 대하여는 연장 사유로 인정되지 아니한다.
15번. 국세기본법에 따른 기한의 연장은 납세자가 해당 사유가 발생하였음을 입증하고 신청하는 경우에 한하여 적용된다.
X. 납세자의 신청뿐 아니라 과세관청의 직권으로도 가능하다.
16번. 납세자 또는 그 동거가족이 질병이나 중상해로 3개월 이상의 치료가 필요하거나 사망하여 상중인 경우로 세법에서 규정하는 신고를 정해진 기한까지 할 수 없다고 인정하는 경우나 납세자가 기한 연장을 신청한 경우에는 관할 세무서장은 그 기한을 연장할 수 있다.
X. 기한 연장의 사유로서 질병이나 중상해로 인하여 치료가 필요한 기간은 6개월 이상으로 한다.
17번. 기한의 연장을 받으려는 자는 기한 만료일 3일 전까지 문서로 해당 행정기관의 장에게 신청하여야 한다. 이 경우 해당 행정기관의 장은 기한 연장을 신청하는 자가 기한 만료일 3일 전까지 신청할 수 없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기한의 만료일까지 신청하게 할 수 있다.
5.
18번. 연대납세 의무자에게 서류를 송달하는 경우에는 대표자를 명의인으로 하여 송달하는 것이 원칙이나 납부고지 또는 독촉에 관한 서류는 연대납세 의무자 중 국세를 징수하기에 가장 유리한 자에게 서류를 송달하여야 한다.
X. 납세고지 또는 독촉 관련 서류에 대하여는 연대납세 의무자 모두에게 각각 송달하여야 한다.
19번. 납부의 고지, 독촉, 강제징수 또는 세법에 의한 정부의 명령에 관계되는 서류의 송달을 우편에 의하고자 할 때에는 반드시 등기 우편에 의하여야 한다.
X. 소득세법에 따른 중간예납의 납부고지서, 부가가치세 예정고지에 따른 납부고지서 및 신고납부 세목을 기한 내 신고는 하였으나 납부하지 아니하여 발급하는 납부고지서로서 50만원 미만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일반 우편도 가능하다.
20번. 송달을 받아야 할 자의 사용인 또는 동거인이 송달받기를 거부하지 아니하면 원칙적인 송달 장소 이외의 다른 장소에서 서류를 교부 송달한 경우에도 송달의 효력은 유효하다.
X. 송달 장소에서 송달을 받아야 할 자의 사용인 또는 동거인 등에게 송달한 경우와 송달을 받아야 할 자가 송달 장소 이외의 다른 장소에서 서류의 수령을 승낙한 경우가 아닌 지문상의 경우는 송달의 효력이 발생하지 아니한다.
21번. 서류를 송달받아야 할 사람이 교정시설 또는 국가경찰관서의 유치장에 체포, 구속 또는 유치된 사실이 확인된 경우에는 공시송달의 방법에 의하여 서류를 송달한다.
X. 해당 교정시설의 장 또는 국가경찰관서의 장에게 송달하는 경우에 해당한다.
22번. 공시송달의 경우에는 해당 서류의 주요 내용을 공고한 날로부터 14일이 지나면 서류 송달이 된 것으로 본다.
5.
23번. 납부고지서, 독촉장 및 국세환급금 통지서를 전자송달하는 경우에는 해당 납세자로 하여금 국세정보통신망에 접속하여 해당 서류를 열람할 수 있게 하여야 한다.
X. 독촉장은 전자송달 대상 서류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24번. 납부고지서가 송달되기 전에 납세자가 국세정보통신망을 통해 소득세 중간예납세액, 부가가치세 예정고지세액 및 예정부과세액을 확인하여 계좌이체 등의 방법으로 전액 자진 납부한 경우 해당 세액에 대해서는 자진 납부한 시점에 전자송달을 신청한 것으로 본다.
5.
25번. 전자송달은 납세자가 신청한 경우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이나 부득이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납세자의 신청이 없이 전자송달의 방법에 의해 송달한 서류도 그 송달의 효력을 가진다.
X. 전자송달은 납세자의 신청이 없는 경우에는 어떠한 경우에도 그 송달의 효력이 발생되지 아니한다. 다만 납부고지서가 송달되기 전에 납세자가 자진납부한 세액에 대해서는 자진납부한 시점에 전자송달을 신청한 것으로 본다.
26번. 납세자에게 국세정보통신망에 접속하여 서류를 열람할 수 있도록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납세자가 전자송달된 서류를 법소정의 기한까지 열람하지 아니한 경우가 3회 연속되는 경우, 그 세 번째로 열람하지 않은 서류에 대한 법소정의 기한의 다음 날에 전자송달 신청을 철회한 것으로 의제한다.
X. 납세자에게 국세정보통신망에 접속하여 서류를 열람할 수 있도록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납세자가 전자송달된 서류를 법소정의 기한까지 열람하지 아니한 경우가 2회 연속되는 경우, 그 두 번째로 열람하지 않은 서류에 대한 법소정의 기한에 다음 날에 전자송달 신청을 철회한 것으로 의제한다. 다만 납세자가 전자송달된 납부고지서에 의한 세액을 납부기한 내에 전액 납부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27번. 우편에 의한 송달의 경우에는 당해 우편물이 보통의 경우 도달할 수 있었을 때에 도달한 것으로 추정한다.
X. 서류 제출에 있어 발신일에 대한 추정은 가능하나 서류 송달에 있어 송달일에 대한 추정은 인정되지 아니한다.
28번. 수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하지 아니하는 미등기 단체로서 주무관청의 허가를 받아 설립된 단체의 소득에 대하여는 법인세법의 규정을 적용하여 과세하여야 한다.
5.
29번. 법인 아닌 단체의 대표자 또는 관리인이 선임되어 있고 단체 자신의 계산과 명의로 수익과 재산을 독립적으로 소유 관리하고 있으며 단체의 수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하지 않는 경우에는 해당 단체의 소득에 대하여 법인세법의 규정을 적용하여 과세하여야 한다.
X. 관할 세무서장에게 법인으로 신청하여 승인을 얻은 경우에만 법인으로 보는 것이며 그 이외의 경우에는 해당 단체를 일거주자로 보아 소득세법을 적용한다.
30번. 공익을 목적으로 출연된 기본재산이 있는 재단으로서 법인으로 등기되지 아니한 경우라면 해당 단체의 소득을 구성원에게 분배하는 경우에도 이를 법인으로 보아 법인세법을 적용하여야 한다.
X. 법인 아닌 단체가 해당 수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하는 경우에는 다른 모든 요건에 불문하고 해당 단체를 공동사업으로 보아 구성원 각각의 손익분배 비율로 소득세를 과세하여야 한다.
31번. 승인을 받아 법인으로 보는 법인 아닌 단체는 그 신청에 대하여 관할세무서장의 승인을 받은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과 그 과세기간이 끝난 날부터 3년이 되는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까지는 거주자 또는 비거주자로 변경할 수 없다.
O.
32번. 관할세무서장은 법인 아닌 단체의 대표자 또는 관리인이 법인으로 승인받기 위해 제출한 문서에 대하여 그 승인 여부를 신청일부터 20일 이내에 신청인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X. 승인해제법인의 승인 신청 통지 기한은 신청일부터 10일 이내로 한다.
33번. 국세부과의 원칙은 납세자에 대한 조세채권의 내용을 확정하는 과정에서 지켜야 할 원칙을 말하는 것으로서 과세관청뿐만 아니라 납세자에게도 적용될 수 있다.
O.
34번. 실질과세 원칙은 법적 형식보다 경제적 실질을 우선하여 과세하여야 한다는 원칙이므로 조세법률주의에 우선하여 적용되어야 한다.
X. 실질과세 원칙은 조세법률주의가 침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제한적으로 적용되어야 한다.
35번. 세법의 국세기본법상 실질과세 원칙에 반하는 규정을 두고 있는 경우에는 그 세법이 정하는 바에 의한다.
O.
36번. 신의성실원칙은 과세관청과 납세자 모두에게 적용되는 원칙이나 납세자의 신의를 저버린 부당한 조세 회피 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주로 납세자에게 적용되는 원칙이라고 할 수 있다.
X. 납세자의 신의칙 위반에 대하여는 과세관청의 각종 제재장치를 통하여 이에 대한 제한과 불이익을 부여할 수 있으나 과세관청의 신의칙 위반에 대하여는 납세자의 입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제재장치가 마련되어 있지 않으므로 주로 과세관청의 신의칙 위반에 대하여 적용되는 원칙이라고 할 수 있다.
37번. 신의성실원칙은 과세관청의 공적 견해 표명을 신뢰한 납세자의 세무상 처리 등에 대하여 과세관청이 해당 견해 표명에 반하는 부적법한 소급 처분으로 인하여 납세자가 권리나 이익의 침해를 받은 경우에 적용될 수 있다.
X. 과세관청이 당초 견해 표시에 반하는 적법한 처분을 하여야 한다. 만약 그 처분이 위법한 경우에는 불복 청구 절차를 통하여 그 처분 자체의 취소를 요구하면 되므로 굳이 신의성실의 원칙까지 적용할 여지는 없는 것이다.
38번. 국세를 조사 결정할 때 장부의 기록 내용이 사실과 다르거나 장부의 기록에 누락된 것이 있을 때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만 정부가 조사한 사실에 따라 결정할 수 있다.
5,
39번. 정부는 국세를 감면한 경우에 그 감면의 취지를 성취하거나 국가정책을 수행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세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감면한 세액에 상당하는 자금 또는 자산의 운용 범위를 정할 수 있다.
5,
40번. 세법을 해석 적용할 때에는 과세의 형평과 해당 조항의 합목적성에 비추어 납세자의 재산권이 부당하게 침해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한다.
5,
41번. 국세를 납부할 의무가 이미 성립된 소득, 수익, 재산, 행위 또는 거래에 대해서는 납세자의 재산권에 대한 침해 여부에 불문하고 그 성립 후에 새로운 세법에 의해 소급하여 과세할 수 없다.
X. 진정소급의 경우에도 납세자에게 유리한 소급효는 인정된다.
42번. 비과세 관행 규정은 세법의 해석이나 국세행정의 관행이 일반적으로 납세자에게 받아들여진 후에는 그 해석이나 관행에 의한 행위 계산은 새로운 해석이나 관행에 의해 소급하여 과세하지 않는다는 원칙으로서 조세법률주의를 구체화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X. 비과세 관행 규정 즉 행정상의 소급과세 금지는 신의성실의 원칙을 구체화한 규정에 해당한다.
43번. 입법에 관한 소급과세의 금지는 조세법률주의의 하부 원칙이라 할 수 있으며 행정상의 소급과세 금지는 신의성실의 원칙을 구체화한 규정으로 볼 수 있다.
5,
44번. 과세기간 중에 법률의 개정이나 해석의 변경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과세기간 개시일부터 소급하여 적용할 수 있다.
5,
45번. 세법 이외의 법률 중 국세의 부과, 징수, 감면 또는 그 절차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는 조항에 대해서는 세법 해석의 기준에 대한 국세기본법 규정이 적용되지 아니한다.
X. 세법 이외의 법률 중 국세의 부과, 징수 감면 또는 그 절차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는 조항에 대해서는 세법 해석의 기준 규정을 적용할 때에는 세법으로 본다.
46번. 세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더라도 과세표준을 조사 결정함에 있어서 해당 납세자가 계속하여 적용하고 있는 기업회계의 기준이나 관행으로서 일반적으로 공정타당하다고 인정되는 것은 이를 존중한다.
X. 기업회계 존중의 원칙은 세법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경우에 한하여 적용된다.
47번. 납세자가 국내에 주소 또는 거소를 두지 아니하거나 국외로 주소 또는 거소를 이전하려는 때에는 국세에 관한 사항을 처리하기 위하여 납세관리인을 정하여야 한다.
5.
48번. 인지세를 포함하여 고지할 국세 또는 강제징수비의 합계액이 1만 원 미만인 때에는 그 금액은 없는 것으로 한다.
X. 고지금액 최저한 규정은 인지세에는 적용되지 아니한다.
49번. 조세 탈루자의 탈루세액을 신고한 자에 대하여는 최대 30억 원의 범위에서 포상금을 지급할 수 있다. 다만 공무원이 그 직무와 관련하여 자료를 제공한 경우는 포상금을 지급하지 아니한다.
X. 조세 탈루자의 탈루세액에 대한 신고 포상금은 40억 원을 한도로 한다.
50번. 체납자의 은닉재산을 신고한 자에 대하여는 최대 20억 원의 범위에서 포상금을 지급할 수 있다. 다만 공무원이 그 직무와 관련하여 은닉재산을 신고한 경우에는 포상금을 지급하지 아니한다.
X. 체납자의 은닉재산을 신고한 자의 신고 포상금은 30억 원을 한도로 한다.
51번. 해외금융계좌 신고 위반 행위와 관련하여 중요한 자료를 제공한 자에 대하여는 해당 과태료 금액의 일정 지급률을 곱하여 계산한 금액을 포상금으로 지급할 수 있으나 해당 과태료 금액이 5천만 원 미만인 경우는 포상금을 지급하지 아니한다.
X. 미신고 해외금융계좌를 신고한 경우에 포상금은 과태료 금액이 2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이를 적용하지 아니한다.
52번. 타인의 명의를 사용하여 사업을 경영한 자를 신고한 자에게는 신고 건별로 100만 원을 포상금으로 지급할 수 있다.
X. 타인의 명의를 사용하여 사업을 경영한 자를 신고한 자에게는 신고 건별로 200만 원을 포상금으로 지급할 수 있다.
53번. 장부 및 증빙서류는 원칙적으로 그 거래 사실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해당 국세의 과세기간 종료일부터 5년간 보존하여야 한다.
X. 해당 국세의 법정신고기한이 지난 날부터 5년, 역외거래의 경우 7년간 보존하여야 한다. 다만 이월결손금을 공제하는 경우에는 공제하는 과세기간의 법정신고기한으로부터 1년간 장부 등을 보존하여야 한다.
54번. 세무공무원은 납세자가 신고서 등의 서류를 우편이나 팩스로 제출하거나 세무공무원을 거치지 아니하고 지정된 신고함에 직접 투입하는 경우에는 서류 접수증을 발급하지 않을 수 있다.
5
55번. 국세청장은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는 불성실 기부금 수령단체의 인적사항 및 국세추징명세 등을 공개할 수 있다. 다만 불성실 기부금 수령단체가 해당 지정처분에 대하여 이의신청, 심사청구 등 불복청구 중에 있는 경우에는 공개할 수 없다.
5
56번. 불성실 기부금 수령단체의 인적사항 및 국세추징명세 등의 명단 공개는 관보에 게재하거나 국세정보통신망 또는 관할세무서 게시판에 게시한 날부터 3년이 되는 날까지로 한다. 다만 세법에 따라 납부해야 할 세액, 과태료 또는 벌금이 납부되지 않았거나 형의 집행이 완료되지 않은 경우에는 명단을 계속하여 공개한다.
5
57번. 국세기본법에 따라 명단 공개 대상이 되는 조세포탈범이란 조세범 처벌법에 따른 범죄로 유죄 판결이 확정된 자로서 포탈세액 등이 연간 1억 원 이상인 자를 말한다.
X. 명단 공개 대상 조세포탈범의 포탈세 기준금액은 2억 원으로 한다.
58번. 국세청장은 탈루세액을 신고한 제보자가 포상금 지급을 신청한 경우에는 해당 포상금 지급에 신청을 받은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1개월 이내에 포상금을 지급하여야 한다.
X. 조세탈루자 신고에 대한 포상금 지급기한은 포상금 지급에 대한 안내기한 종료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2개월 이내로 한다.
59번. 관할 세무서장은 세법의 질문 조사권 규정에 따른 세무공무원의 질문에 대하여 거짓으로 진술하거나 그 직무집행을 거부 또는 기피한 자에게 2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 징수한다.
X. 직무집행 거부에 대한 과태료는 5천만 원 이하이다.
60번. 관할 세무서장 또는 세관장은 세무공무원에게 금품을 공여한 자에게 그 금품 상당액의 2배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 징수하며 형법 등 다른 법률에 따라 형사처벌을 받은 경우에도 이미 부과된 과태료는 취소되지 아니한다.
X. 관할 세무서장 또는 세관장은 세무공무원에게 금품을 공여한 자에게 그 금품 상당액의 2배 이상 5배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 징수한다. 다만 형법 등 다른 법률에 따라 형사처벌을 받은 경우에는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하고 과태료를 부과한 후 형사처벌을 받은 경우에는 과태료 부과를 취소한다.
61번. 실제 거래 없이 발급 제출한 세금 계산서, 계산서, 매입 매출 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 매입 매출 처별 계산서 합계표에 가공, 허위로 기재한 금액이 30억 원 이상인 경우여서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서 가중처벌된 자에 대하여는 그 인적사항, 체납액 등을 비밀 유지의 규정에 불구하고 공개할 수 있다.
5.